야, 이또 얼마나 어디 한번 따라와 보시지? 어디 한번 따라와 보시?
안녕하세요. 네, 체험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도한격투기TV의 정도한입니다.
노희윤.
오늘 저희가 온 이곳은 왕십리역에 위치한 한사부 파쿠르 체육관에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곳에 왜 왔냐면요. 저희가 실전 싸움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싸우면은 제일 좋은 게 뭐야?
도망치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안 싸우는 게 최고거든요. 안 싸우기 위해서는 잘 도망가야 돼요. 맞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잘 도망가고 멋있게 도망갈 수 있는 기술을 배우기에 여기 왔습니다. 오늘의 선생님을 또 모셔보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우리 파쿠르 체육관 온 거 맞지?
이제는 격투기 체육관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파쿠르 선수 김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파쿠르란?
네, 파쿠르란 도시와 자연환경 속에서 존재하는 장애물들과 구조물들을 순수 인간의 힘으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극복해 나가는 운동입니다.
오케이. 오, 됐다.
이제는 도망 못 가고 안 해보시죠.
빨리 해보세요.
오케이. 확실히 감 잡으셔요. 이런 대로. 오. 좋아요. 오. 오케이. 오. 좋아요. 어디서 배워보신 거 아니에요? 배워보신 것 같은데? 반대발로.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 앞서 배워보신 퐁볼트 기억나시나요?
네. 네. 네.
네. 원숭이처럼 넘어가는 이 동작 응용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 정도. 콩을 두 번 해서 더블콩이라는 기술이죠. 일단 해주시면 되고요.
이걸요?
네. 운동신경 좋으시니까.
진짜요?
아니요. 이렇게
매달려 주시면 됩니다.
발꿈치 착지.
멋있네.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진짜 벽을 올라가는 스파이더맨처럼 네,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간장에 올라가세요. 간장에 올라갑시다. <laughs>
요! 믿고 있었습니다.
난가?
빨리 가라. 한 번 더. 야, 손 조심해. 까져.
필요 없어요.
오케이, 실패, 실패.
실패. 그거 어떻게 내려와요?
이거 뭐.
오.
최대한 몸에 힘을 빼고. 네네네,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갈게요.
하나, 올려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됐다.
됐어? 잡았어?
아니요?
잡았어?
아니요.
잡았지? 그림자 잡았어. 매달리시는 거 알아? 네, 오늘은 이렇게 왕십리역에 위치한 파쿠르 체육관에 와서 파쿠르를 배웠는데요. 여러분들 뭐 주짓수나 킥복싱 이렇게 격투기 배웠다고 시비 붙는다고 싸우지 마시고 파쿠르를 이용해서 도망가십시오.
도망가.
네, 도망가는 게 최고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 could have been memories. I still need you.